네, 이어서 할게요. 여기 관련 영상 제가 넣어놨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아까 했던 그 스마트 시스템 있잖아요. 이게 스마트 도시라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우리가 수질, 오수나 하수, 우수토시 이런 것들 하수처리장 관련해서 나왔지만 굉장한 많은 범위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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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위가 넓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 IT 강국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스마트 시스템으로 도시 전체를 운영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법들도 지금 시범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걸로 막 운영이 돼가지고 원활하기보다는 계속 시도하고 어떤 도시에서는 일부 좋은 성과들을 얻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맨홀 한번 볼게요. 맨홀. 그리고 아까도 나왔습니다. II도 나왔었죠. 그리고 맨홀 검사하는 것도 나왔습니다. 사람이 직접 들어가느냐, CCTV로 하느냐. 그리고 동영상을 보시면 아마 금방 기억이 날 거예요. 그 연막을 이용해서 관의 뭐 균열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느냐, 염료로 확인하느냐 등등 나왔는데, 지금 다 스마트 시티에서는 센서를 통해서 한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것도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현재는 맨홀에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CCTV로 보든지, 좁은 곳에는 내시경 같은 걸 넣어가지고 CCTV로 보게 되죠. 그리고 좀 큰 곳, 1m가 넘는 곳들은 사람이 직접 들어가고, 이렇게 유지 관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점차 아마 자동화되는 방향으로 늘어날 거예요. 그럼 맨홀 한번 볼게요. 맨홀은 사람이 들어가서 청소, 점검 또는 유지관리를 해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뭐가 항상 있어야 됩니까? 사다리. 이렇게 해죠. 잠시만요. 이게 사다리가 항상 있어야 되죠. 그죠? 그리고 사람이 들어가는 바닥에는 인버트라는 작용이 있어요. 인버트라는 그 장치가 있습니다. 인버트가 뭐냐면은 약간 이렇게 미끄럼틀 같은 거예요. 미끄럼틀 같은 것에 그 어떤 오염물질들이 쌓여있는 거죠. 퇴적되지 않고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홈을 파서 만든 것입니다. 이게 인버트라고 합니다. 맨홀 종류는 형태학적으로 원형이 가장 많지요. 원형이 가장 많은데 뭐 어떤 데 가면 직사각형도 있고요. 오각형도 있고요. 육각형, 뭐 별표도 제가 본 것 같기도 하고 시범형으로 좀 만들어 놓은 것들도 있겠죠. 자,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원형이 가장 많습니다.
원형이 만약에 맨홀 뚜껑이 만약에 없어졌어요. 누가 훔쳐갔습니다. 그럼 동그랗게 파여 있잖아요. 그럼 자동차들이 보통 지나다니다가 그 타이어에 가장 영향을 적게 준다고 해요. 원형으로 되어 있으면. 그리고 뚜껑을 원형이면은 일로 닫던 절로 닫던 뭐 좌우 앞뒤 아무렇게나 닫아도 다 닫히죠. 그죠? 방향이 사각이면은 약간만 기울어주면 툭 안 닫힐 거잖아요. 다른 각도가 있으면. 그래서 원형을 가장 많이 씁니다. 그리고 크기에 따라서 1호부터 5호까지 5가지 단계로 구분이 되는데요. 제일 작은 게 맨홀이 내경이 900부터 2100까지 있네요. 내경이 900mm부터 2000mm까지 공장에서 기성으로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규격화된 사이즈 외에 현장 타설이라는 게 있어요. 현장 타설. 현장 타설이라는 건 뭐냐면은 현장에서 직접 상황에 따라서 원하는 크기, 원하는 모양, 원하는 형태의 맨홀을 직접 타설해서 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설치 위치에 따라서 <clears throat> 중간 맨홀과 합류 맨홀이 있어요. 중간 맨홀과 합류 맨홀. 관이 길게 연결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는가? 중간중간 일정한 간격으로 맨홀을 설치하게 되어 있거든요. 쭉 그냥 길게 쫙 있을 경우 중간중간 설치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중간 맨홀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중간 맨홀을 해놔야지만이 그 관을 그 유지관리가 용이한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어떤 일정한 뭐 1km에 뭐 관이 있다고 쳐요. 이 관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문제를 항상 우리가 진단할 때는 중간, 중간, 중간을 잘라서 보는 게 되게 빠르거든요. 1km짜리가 있다. 500m 지점을 딱 봐가지고 좌우를 평가합니다. 우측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1부터 500, 0부터 500까지겠죠. 그럼 250까지 딱 자르고 125 자르고 625 자르고 점점점 가운데로 잘라가는 이분법 형태로 관리하는 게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굉장히 정확합니다. 경제적이고. 그래서 중간 맨홀 이렇게 하고요. 합류 맨홀은 우수관, 우수관 서로 만날 때 유입관이 두 개 이상인 거죠. 자, 만날 때, 합류될 때, 그리고 합류되거나 또 분리될 때, 뭔가 이벤트가 있을 때죠. 뭔가 이벤트가 있을 때 거기에 맨홀을 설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 관리를 하잖아요. 꼭 이렇게 뭔가 이어놓으면은 이음새 부분에 문제가 있든지 항상 문제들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런 맨홀을 합류 맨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맨홀은 설치 위치에 따라 중간, 합류로 나눌 수 있고 또 제작 방법에 따라 나눌 수도 있습니다. 제작 방법에 따라서 공장에서 만들어서 규격품으로 나오는 거, 이걸 PC 맨홀이라고 합니다. Precast 맨홀이에요. Precast. Precast가 무슨 그 구조물 같은 거잖아요. 구조물인 거고, PC 맨홀이라고 미리 만들어서 필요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장 타설 맨홀. 현장에서 필요한 방식에 따라서 바뀐다는 거죠. 현장에서 필요한 사이즈, 모양, 형태로 만들어서 현장에서 콘크리트를 타설해서 만들어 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현장 타설 맨홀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개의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다 했으면, 자, 이 관이 지하에 있잖아요. 굉장히 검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문제가 발생할 때. 그죠? 자, 그럼 검사가 어떻게 했는지 보면 크게 두 개예요. 육안검사, CCTV 검사. 육안검사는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하는 거예요. 육안검사는 반경이 1000 이상이 돼야 돼요. 즉 1m 이상이 되어야지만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원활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저희가 쉽게 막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지나가다 보면 맨홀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거든요. 작은 곳에 막 사람들이 막 아저씨들이 막 들어가셔가지고 막 점검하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육안검사가 반경이 1m 이상이 되어야지만 한다고 했는데, 사실 그 이하라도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으면은 실제 들어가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CTV 검사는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좁은 공간이나 위험한 곳, 이런 곳에는 CCTV 장비를 관내에 삽입해서 CCTV에 있는 카메라로 영상을 촬영한 다음에 그 영상을 분석해서 관의 상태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 CCTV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무인으로 자동차로 진 카메라로 보고 확인하는 거, 터널에서도 하고 이런 관에서도 하고 사람이 못 들어가는 곳에 많이 하죠. 실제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육안검사와 CCTV 검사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관을 검사하는 방법, 여기 세 가지 나왔습니다. 연막검사, 연료검사, 염료검사, 음향검사. 이 세 가지 방법은 관의 오접을 찾기 위한 거예요. 접합이 불량이 났거나 뭐 이런 부분들. 오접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접합, 그죠? 예를 들어서 오수관과 우수관이 있는데 오수관과 우수관은 서로 용도가 다릅니다.
그죠? 근데 이런 용도가 서로 다른 애가 서로 연결돼 버린 거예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오수는 오수관으로 흐르고 우수는 우수관으로 흐르야 되는데 서로 걔네들끼리 접합을 시켜버린 겁니다. 이런 것들을 오접, 잘못된 연결이라고 하는데, 이때 이런 지하에 매설되어 있는 관거를 어떻게 찾을 것인지, 지상에서 이걸 어떻게 알아낼 것인지 굉장히 난해하죠. 그때 쓰는 것들이 연막, 염료, 음향 이런 것들입니다. 자, 맨홀에다가 연기를 불어넣는 거예요. 아, 불어넣으면은 지네끼리 연결돼, 여기 두면 지네끼리 연결되는 데서 막 이렇게 막 나오겠죠. 연결이, 연기가. 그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잘못 연결이 됐다고 하면은 오수관의 연막, 연기를 넣었는데 우수관에서 연기가 나와버리는 거죠. 이렇게 찾는 방법. 아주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면 지하에서 잘못된 연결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아까 동영상에도 나왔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객관성이 약간은 줄어들고 굉장히 좀 난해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현재적으로 현장에서 해보면은 어려운 거죠, 이게. 자, 그러면 또 이제 유사한 방법으로 연기를 하지 않고 색으로 보는 게 있어요. 염료 검사. 염료. 하수관거 상류에서 형광염료를 투입하고 이게 동일한 게 나오면은 같은 관으로 연결되어 있다 보는 방법이네요. 염료 검사는 염료, 잉크 같은 것을 맨홀에 흐르는 하수에다가 투입하는 거예요. 그럼 염료가 확산되는 걸 보면서 어떤 경로로 흐르고 있고 어떻게 오접이 발생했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럼 음향 검사. 소리를 내서 소리가 전달되는 음성 파장을 이용해서 찾는 방법. 자, 음향 검사. 이거는 우리가 어디에도 많이 쓰이냐면요. 여러분들 아마 이런 경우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집에서 보일러가 관이 터졌습니다. 아파트에는 진짜 드물 거예요, 이런 일들이. 근데 저도 이제 주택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주택에서 터졌습니다. 주택이 터지면 참고로 알려드릴게요. 지금도 이런 방법을 쓰더라고요. 지금도. 음향이랑 비슷한 건 아니에요. 그건 따지면 공기죠, 공기. 예를 들면 이게 여러분 이제 그 보일러 관이라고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는 건 알죠? 따뜻한 물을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그리고 따뜻하게 데펴가지고 이렇게 나가고 계속 보일러를 통해서 따뜻하게 데워주는 겁니다. 따뜻한 물을. 이게 이제 따지면은 콘크리트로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방바닥에 있는 거예요. 방바닥 속 안에.
자, 근데 여기가 터졌다고 칠게요. 터진 거예요. 이게 어떻게 터지냐면은 도시에 살면은 온도차가 굉장히 크죠. 중앙난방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저 어렸을 때도 이게 겨울에 웬만치 춥지 않으면은 그 보일러를 안 틀었어요. 아끼는 거죠. 절약하는 건데 끝까지 참는 거죠. 집에서 양말도 신고 다니고 잠바 입고 다니고 이럽니다. 가족들이. 그러다가 이게 너무 추울 땐 틀거든요. 근데 이게 끝까지 참으면서 저희가 0도씨까지 참은 거예요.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에 있는 물이 터집니다. 팽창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딱 짝 크랙이 나는 거죠. 그리고 너무 이제 영하 막 10도 막 이렇게 떨어졌어요. 아, 못 참겠다. 이제 보일러 틀자 해서 물이 이제 흐르는 거죠. 이거 올려야지. 물이 샥 흐르다가 여기서 쇽쇽 터집니다. 일부 흘러요. 숑숑숑 터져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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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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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다 물이 올라와요. 집에. 이게 엄청납니다. 엄청나. 그리고 이 보일러 물이 계속 그 물이 뚝 저장고에서 떨어지면은 물이 계속 수돗물이 유입되게끔 자동 이렇게 장치가 돼 있어요. 변기물처럼. 그래서 물이 한없이 그냥 넘쳐 흐릅니다. 집에. 그러면은 이게 완전히 골치 아프거든요. 제가 저희 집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었어요. 제가 대학교 때입니다. 그래서 20년 전이죠. 이때 이걸 찾아내는 방법을 그때 딱 보고 와, 대단하다라고 느꼈습니다. 어떻게 찾느냐? <laughs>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떤 아저씨가 와요. 동네 아저씨가 와가지고 펌프입니다. 펌프. 펌프. 공기를 공급하는 펌프예요. 훅 하고 불어같이. 자, 이걸 여기다가 물려요. 탁 물립니다. 그리고 공기를 계속 넣어요. 쿵쿵 하고 넣어요. 그리고 아저씨가 딱 집안에 돌아다니면서 청진기를 가다가 땅바닥에 대요. 청진기, 의사처럼. 청진기를 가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청진기를 여기다 했다가 응? 이상하네 하고 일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했다가 점점, 왜냐면 여기서 공기가 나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공기 소리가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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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렇게 소리가 난대요. 그러니까 청진기를 갖다 대면서 찾는 거예요. 그리고 정 위에다 딱 갖다 대면은 진동까지 느껴지는 거. 둥둥둥둥둥 이렇게. 그거를 청진기로 찾더라고요, 사람이. 이게 확률이 거의 100%입니다. 그래가지고 요 부분만 이 부분만 이제 콘크리트를 부신 다음에 배관을 다시 연결을 하죠. 자, 이 엄청난 기술이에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러고 안 하면 다 때려 부셔야 되잖아요. 그죠? 어쨌든 제가 이 음향 검사라니까 생각이 났습니다. 하수관거를 통해 발신음을 수신해서 연결 통로와 접합관 등을 파악한다. 이 소리로 하는 거죠. 소리 비슷한 거예요. 저희도 공기의 소리를, 공기가 새는 소리를 듣는 거죠. 어쨌든 이게 땅 속에 묻혀 있는 거, 보일러 배관도 지하라고 보면 되죠. 콘크리트 밑에 들어가 있으니까 땅이 안 보이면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고 또 웬만큼에서는 정확도가 떨어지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한계가 있습니다. 연막, 염료, 음향. 지금은 아예 여기다가 센서들을 기존의 센서들을 이제 박아놔가지고 sensing을 해가지고 평가를 한다고 되어 있었죠. 스마트 시티에서. 자, 앞으로 우리나라 전국이 다 그럴 날이 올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찌꺼기들이 쌓일 거예요. 관에서. 오래되면은 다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몸도 나이가 먹으면은 이런 영양분을 공급하는 이런 혈관이나 피가 이동되는 혈관, 여기에 노폐물들이 쌓이죠. 그런 것처럼 하수 관거 안에도 찌꺼기가 쌓입니다. 그럼 또 물이 못 나가게 되고 역류하게 되고 파손되게 돼요. 부패하게 되면서. 자, 그래서 이런 찌꺼기들을 처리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이게 청소죠. 준설이라고 해요. 자, 이게 관로 준설인데 관로 준설의 목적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이게 막히게 되면은 침수 피해, 그죠? 도시 침수가 되죠. 근데 우리가 하수관거를 유지하고 수리수문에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런 관리를 통해서 침수를 피해를 막고 도시가 침수되는 것을 예방하는 목적이었어요. 제가 첫 시간인가에 미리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수관은 비가 왔을 때 빗물을 신속하게 배제함으로써 도시 침수를 예방하게 되고, 우수관 내에 각종 모래나 퇴적물 등이 쌓이면 이런 게 안 되니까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따지면은 이 배관이라고 치면 배관을 단면이라고 칠게요. 이 단면. 이 단면이 축소되는 거죠. 이게 쌓이니까. 축소. 이만큼 이제 공간이 줄어든 거죠. 이만큼이. 자, 축소가 되면은 빗물이 배제 속도가 느려지고 그 양이 또 적어지고 빗물이 빨리 안 나가면 침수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런 침수를 예방하기 위해서 청소, 이걸 준설이라고 해요. 준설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우리가 관리하는 방식 중에 하나예요. 1년에 아마 기준점이 있을 겁니다. 6개월에 한 번 이런 식으로 해서 1년에 약 2회 또는 뭐가 장마철 전에 특히 5월달에 장마가 뭐 6, 7, 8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니까 5월달쯤에 항상 그 우심 지역, 이렇게 좀 우려 지역에 대해서는 준설을 항상 합니다. 그리고 관을 깨끗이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도시 침수를 사전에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맨홀이나 관로를 어떻게 정리하고 관리하는지를 간단하게 봤어요. 자, 그러면 이게 사람이 들어가면은 우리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안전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전관리. 안전관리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볼게요. 그리고 청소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림만 봐도 쉽게 아실 거예요. 흡입과 버켓 청소. 흡입은 작은 관들. 작은 관들은 이걸로 쭉쭉 빨아냅니다. 그리고 버켓 청소는 여기 맨홀 간에 와이어 로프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큰 관들은 여기 버켓을 부착한 다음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찌꺼기들을 승승승승 긁어내는 겁니다. 자, 이런 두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 어렵진 않아요. 이런 것들이 있다고 보시고, 자, 사람이 직접 들어갔을 때 어떠한 안전관리, 특히 산소 어떻게 관리가 되고 산소가 결핍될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희 환경을 전공하는 사람들 중에 만약에 이런 토목 환경 쪽, 그리고 이런 하수 관거 쪽에 가서 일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맨홀에 들어갈 일이 반드시 생겨요. 저도 어렸을 때 몇 번 많이 들어갔었습니다. 관리하면서. 근데 쉽지는 않아요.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